나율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책 보는 거야?
어.
책이 그렇게 좋아?
응.
우와. 책이 좋아? TV가 좋아?
책.
책이 좋아?
책이 먼저 좋아.
책이 더 좋아? 와, 나율이는 대단해. 핸드폰 보여달라고도 안 하고, TV 보여달라고도 안 하고. 응? 아빠한테 책 읽어줘.
알겠어.
읽어줘.
친구들이랑 함께 놀아요.
아, 정말?
응.
친구들이랑 함께 놀고 있네.
응.
음. 와, 얼음에서 놀고 있네. 눈밭에서.
마음이 아니고 눈밭이야.
아, 눈밭이야?
응. 푸른 산돌이 저녁이면 도망치게 있어요.
아, 도망을 쳤어요?
어.
아, 글씨가 많은데. 나율이 글씨 알려줄까? 어떻게 읽는지 알려줘?
내가 직접 할 거야.
직접 할 거야?
꾸꾸꾸마 어디 가요? 꾸꾸꾸 꾸꾸꾸마 어디 가요? 어머니가 이렇게 했어요. 야, 여기다 다 둘 거야.
고마워, 어서 가렴 이렇게 했다고? 할머니가 고마한테 뭐라고 했어?
고마 어디 가요? 이렇게 했어.
어, 어서 가라 이렇게 했어?
응.
응, 왜?
너무 사람들이 도망치기가 봐. 이렇게 친구들이 치우하고 있어.
어, 친구들이 슬퍼하고 있네.
응.
음,
할머니가 진짜 싫어하고 있다.
할머니도 슬퍼하고 있어.
이거 좀 봐. 친구도 안녕. 다음에 또 만나. 이렇게 하고 있다.
어, 안녕. 다음에 또 만나 이렇게 했어?
응.
음,
불쌍한
불쌍한 꼬미.
응.
음,
내 꼬미.
<laughs> 꼬미.
할머니가 꼬미를 불렸다.
할머니가 꼬미를 불렀어?
응. 꼬미가 가족 너무하다.
자꾸 넘어져? 괜찮아. 자꾸 넘어져. 응.
자, 하나 됐어요. 고용이 한 마리가 떨어졌어요.
다시 만났네?
여기 만났다. 큰 물고기야.
큰 북극곰이 돼서 만났어.
아, 음식을 너무 많이 먹었더니.
<laughs> 음식을 너무 많이 먹었더니 커졌어.
맞아, 커졌다. 여기 이름 떴어요. <laughs> 아, 물고기를 한 개 줬어요.
물고기를 한 개 줬어요?
응.
나율아, 발로 말고 손으로 봐.
자, 아빠 좀 꿈을 이렇게 약도 해주게 했니?
꿈이 좀 이렇게 해주겠니? 이렇게 한 거야?
아닌데요.
읽어줘.
이름이? 이름이 너무 많아. 이름이 슈마미. 이렇게 하나만 있는데. 잡았대요. 끝.
끝. 나율아, 글씨 알려줄까?
아니, 봐봤대요. 봐봤대요. 끝. 나비비비바비비퍼피피피 마마마마미.
글씨 어떻게 읽는지
잡았대요. 미미.
다 봤어요?
응.